코로나 비상대응 긴급성명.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 이재명입니다. 국민들의 희생과 정부의 총력 대응에도 우리는 다시금 중대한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코로나19의 확산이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코로나 5차 대유행은 규모와 속도 면에서 이전과는 다른 비상한 상황입니다. 전 국민적인 노력에도 불구하고 코로나 위중증 환자가 900명대를 돌파하며 사상 최대치에 이르렀습니다. 중증 병상 가동률은 82.6%에 달하면서 사실상 포화 상태입니다. 총력 대응을 넘어서는 특단의 대책을 실행해야 할 때입니다. 안타깝지만 일상회복에 잠시 멈춤이 필요합니다. 우선 저와 민주당도 비상하게 대응하겠습니다. 현재 운영 중인 선거대책위원회 산하 코로나19 상황실을 확대하여 원내대표가 책임 있고 기민하게 대응할 수 있는 비상체제로 전환해 주십시오. 정부에도 선제적인 비상시스템 가동을 촉구합니다. 첫째, 즉각적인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 조치를 정부에 요청합니다. 둘째, 거리두기 강화에 따른 국민 안심대책 시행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국가의 방역 조치에 국민들이 적극 협조할 수 있도록 단호한 조치가 필요합니다. 무엇보다도 거리두기 강화 조치로 가장 큰 피해를 입게 될 소상공인, 자영업자에 대한 선보상, 선지원을 시행해야 합니다. 선제적인 손실보상과 지원을 위한 국회와 정부 차원의 대책을 요청합니다. 방역 강화에 따른 일시적 실업, 돌봄 공백 등에 대한 정부 지원책도 함께 마련해 주시길 바랍니다. 코로나 피해에 대한 온전한 보상을 수차례 강조한 바 있습니다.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이 따라야 합니다. 셋째, 백신 접종률 제고를 위한 획기적인 조치를 마련해 주시길 요청합니다. 코로나 확산을 막기 위해서는 3차 백신 접종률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국민이 안심하고 백신 접종에 참여할 수 있도록 정부의 적극적인 조치가 필요합니다. 백신 접종 부작용에 대해서는 백신과 인과성이 없다는 명백한 경우를 제외한 모든 보상과 지원을 책임지는 네거티브 방식의 백신 국가 책임제 시행을 촉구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코로나 국난 극복에 국민의 협조가 절실합니다. 평범한 일상회복에 대한 희망의 끈을 놓지 말고 방역수칙 준수와 제3차 백신 접종에 적극 동참해 주실 것을 호소드립니다. 재난 상황에는 비상행동이 필요합니다. 이재명은 즉각 행동하겠습니다. 다음 뉴스, 고 이금주 회장님의 정신을 이어가겠습니다. 일제 피해자들의 인권 회복을 위해 한평생을 헌신하신 이금주 태평양 전쟁의 생자 광주유족회 회장님께서 소천하셨습니다. 고 이금주 회장님께서는 누구도 관심 두지 않았던 시절부터 일본의 조선인 강제동원 문제를 지적하며 일본의 진정 어린 사과를 요구하셨습니다.
광주창인 소송, 우키시마호 폭침 사건 소송, 일본군 위안부의 관부재판 소송, B, C급 포로감시원 소송, 미쓰비시 근로정신대 소송, 한일회담 문서 공개 소송. 고 이금주 회장님께서 80여 차례 일본을 오가시며 직접 일본 사법부에 제기한 소송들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 소는 번번이 패소했고 회장님께서는 일본 정부의 사죄를 받지 못한 채 떠나셨습니다. 애통합니다. 후배의 한 사람으로서 진실을 알리고 정의 실현을 위해 헌신하신 회장님의 정신을 이어가겠습니다. 정의는 끝내 승리할 것입니다. 일본 정부는 여전히 개인이 입은 식민지 피해 배상을 부정하려 애쓰지만 눈과 귀를 막는다 해서 진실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일본 정부는 역사를 직시하고 피해의식에서 벗어나 국가적 과오를 인정해야 합니다. 역사를 기억하는 이들이 형형이 눈을 뜨고 있습니다. 이제라도 수많은 개인의 삶을 송두리째 앗아간 국가적 폭력을 진심으로 사과하길 바랍니다. 그것이 마땅한 도리이자 한일 관계의 미래를 위한 길입니다. 다음 뉴스, 대구, 경북 메타버스 일정 중 경북 봉화군에 잠들어 계신 부모님 선영에 밤늦게나마 인사드렸습니다. 제 고향이 안동이지만 영양군 봉화군과 접경한 첩첩산 중이라 선대 묘소가 3개 시군에 걸쳐 있습니다. 추운 날씨였음에도 고향분들이 열렬한 환영으로 온몸을 녹여주셔서 저희 늘 큰 용기를 얻었습니다. 오랜만에 들러도 따뜻하게 품어주시니 고향이 좋긴 좋네요. 늘 저를 지켜보고 계실 부모님, 그리고 한 마음으로 응원해주시는 고향 분들이 걱정하시지 않도록 남은 기간 진심을 다해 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뉴스, 쌀 27만 톤 시장 격리, 정부가 즉각 나서 주시길 재차 촉구합니다. 올해 산지 쌀값이 10월 이후 계속 하락해 농민들이 애를 태우고 있습니다. 10월 5일 22만 7,212원이던 쌀값은 12월 5일 21만 344원으로 1만 7천원 가까이 떨어졌고 전라도 충청도는 이보다 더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11월 24일 이러한 쌀값 폭락을 우려하면서 쌀 27만 톤에 대한 정부의 선제적 시장 격리를 제안했지만 기재부와 농식품부의 미온적인 태도로 아직 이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양곡관리법에 따르면 초과 생산량이 예상 생산량의 3% 이상이거나 수확기 가격이 전년보다 5% 이상 하락한 경우 시장 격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부는 현재 산지 쌀값이 작년에 비해 크게 떨어지지 않았다며 시장 격리에 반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박판 공기의 쌀값은 고작 300원으로 커피값의 10분의 1에 불과한 데다 줄줄이 인상된 인건비, 자재비로 쌀 농가의 실제 경영 여건이 매우 어렵습니다.
쌀값은 농민값이라고 부를 정도로 농산물의 대표 가격이며 농민의 희망입니다. 농민들이 제값을 받아 희망이 꺾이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신속한 쌀 27만 톤 시장 격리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다음 뉴스, 여수산단 사고 노동자들의 명복을 빕니다. 어제 전남 여수산단에서 작업 중 화재, 폭발이 발생해서 안타깝게 세 분의 노동자가 사망하셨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며칠 전 제 손을 붙잡고 더 이상 죽지 않게 만들어달라 하셨던 고 김용균 씨 어머니의 한 맺힌 호소가 아직도 귓가에 생생한데 여수의 사고 소식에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제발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법을 만들어달라 호소하셨던 고 김태규 씨 누님의 말씀을 제 왼쪽 팔에 깊이 새겼는데 아무것도 해드리지 못했다는 죄책감이 듭니다. 끝없이 발생하는 산재, 여수산단의 사고 원인은 안전하지 못한 현장에 있습니다. 노동자의 안전과 생명을 비용으로 취급하는 비윤리적, 후진적 노동 현장들을 방치, 방관했던 정치의 잘못입니다. 면목이 없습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이 당장 하겠습니다. 더 속도를 내겠습니다. 살기 위해 일에 나섰다가 죽어서 돌아오는 비극을 반드시 끝내겠습니다. 다시 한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유가족들께 깊은 위로를 드립니다.